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아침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이십삼 절로 삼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다 찾으신 줄 알고 함께 봉독합니다. 그들이 그리스도의 일꾼이냐? 정신없는 말을 하거니와 나는 더욱 그러하도다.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기도 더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으니 유대인들에게 사십에 하나 감한 매를 다섯 번 맞았으며 세 번 태장으로 맞고 한 번 돌로 맞고 세 번 파선하고 일주야를 깊은 바다에서 지냈으며 여러 번 여행하면서 강의 위협과 강도의 위험과 동족의 위험과 이방인의 위험과 시내의 위험과 광야의 위험과 바다의 위험과 거짓 형제 중의 위험을 당하고 또 수고하고 애쓰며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주리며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춥고 헐벗었노라. 이 외에 일은 고사하고 아직도 날마다 내 속에 눌리는 일이 있으니 곧 모든 교회를 위하여 염려하는 것이라. 누가 약하면 내가 약하지 아니하며 누가 실족하게 되면 내가 애타지 아니하더냐. 내가 부득불 자랑할진대 내가 약한 것을 자랑하리라. 아멘. 저는 본문 말씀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이십삼 절로 삼십 절 말씀을 통해서 약함과 고난의 은혜라는 제목으로 주의 말씀을 선포하겠습니다. 만일 누군가 여러분에게 당신의 살아온 삶의 가장 빛나는 순간들을 말해 주십시오 라고 이야기한다면 여러분은 어떤 이야기를 말로 꺼내시겠습니까? 아마도 우리는 성공했던 순간들, 남들에게 인정받았던 일들, 성취의 기쁨을 누렸던 경험들을 떠올리며 이야기할 것입니다. 우리의 이력서는 대부분 이런 자랑거리들로 채워집니다. 우리가 높아지고 남들 앞에서 인정받는 그런 귀한 소중한 시간들이 우리에게 있었다 말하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에서 사도 바울은 일반 사람들이 생각하는 그런 자랑의 이력서를 내보이지 않습니다. 그런 그가 내보이는 것은 우리의 생각과는 전혀 다른 바로 여러 고난을 받았던 고난의 이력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는 감옥에 갇히고 매를 맞고 죽을 고비를 넘겼던 고난의 목록을 자랑스럽게 나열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기준으로 살펴보면 그것이 모두 실패와 좌절의 기록들이지만 바울은 이것이야말로 자신이 바로 참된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은 사도의 증거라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고린도후서의 말씀을 통해서 진정한 강함이 어디에서 오는가를 깨닫고 주님 앞에 결단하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고린도 교회의 거짓 사도들은 화려한 말솜씨와 세상적인 성공의 기준을 가지고 자신들을 과시하고 바울을 멸시했습니다. 반면 바울은 자신의 사도직을 증명하기 위해서 그들보다 더 자랑할 것이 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고난의 이력서를 펼쳐 보여줍니다. 내가 수고하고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도록 하고 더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으니. 바울은 거짓 사도들이 흉내낼 수 없는 고난의 삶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에게 다섯 번이나 매를 맞고 세 번이나 태장으로 맞고 돌에, 파, 돌에 맞고 파선하고 강도의 위협과 동족의 위협을 바울은 끊임없이 복음을 전하면서 마주하고 살았습니다. 이 모든 고난은 단 한 번의 경험이 아니라 그가 복음을 전하면 전할수록 더욱더 거세지는 그러한 삶의 한 부분이었습니다. 계속적으로 반복되는 일이었고 고난이 그의 앞에 그의 삶에 뗄래야 뗄 수 없는 동반자와 같이 계속해서 일어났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런 외적인 고난뿐만이 아니라 바울은 그 마음속에 또 큰 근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십팔 절에서 보이는 바와 같이 날마다 내 속에 눌리는 일이 있으니 곧 모든 교회를 위하여 염려하는 것이라 라고 그렇게 고백합니다. 육체의 고통뿐만이 아니라 복음으로 낳은 자녀들이 혹 잘못된 길로 가지는 않을까 염려하며 근심하는 영적인 고통까지도 감내했던 것이 바울의 삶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고난은 그리스도를 향한 뜨거운 열심과 순수한 사랑에서 비롯된 것이었습니다. 그는 자랑할 것이 없어서 고난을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고난이야말로 그의 사도직을 증명하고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는 증거이기 때문에 당당하고 자신 있게 자신의 고난의 삶을 이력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고난과 약함이 사도직의 진정한 증명이 되는 이유는 사도 바울이 추구했던 사역의 기준이 세상적인 성공과 강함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뿌리를 두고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세상의 힘과 영광을 내려놓으시고 가장 낮은 곳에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를 지는 일을 감당하셨습니다. 십자가는 가장 흉악한 범죄자가 달리는 죄인의 형벌의 가장 큰 상징이요, 세상의 기준에서 볼 때는 십자가를 졌다 하면 그 인생은 그 누구보다도 실패한 증거와도 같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주님께서는 십자가에서 고난당하기 위해서 이 땅에 내려오셨습니다. 그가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 잡혀가셨을 때 군인들에게 희롱을 당하시고 채찍을 맞고 온갖 수모와 멸시를 당하면서도 하나님이 맡기신 구원의 역사를 이루기 위해서 모든 것을 참고 십자가로 나아가셨습니다.
그것이 비록 세상에서는 실패자의 모습이지만 자신을 이 땅에 보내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길이요, 그 가운데서 고난의 길이 반드시 필요한 것이었기 때문에 모든 것을 다 아시면서도 그 모든 고통을 감내하며 예수님은 그 고난의 길을 묵묵히 걸어가셨습니다. 그런데 바울의 삶을 보면 바울도 예수님처럼 고난당하면서 주님을 전하고 있다 하는 것을 알 수 있죠. 여러 번 생명의 위협을 느끼면서도 그는 전혀 복음을 전하는 일에 뒤돌아서지 않고 오히려 더욱 담대하게 고난 중에 나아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반면에 거짓 교사들은, 거짓 사도들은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복음을 이용했기 때문에 언제든 고난이 닥치면 쉽게 사역을 포기할 수 있는 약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바울이 사람의 영광이나 물질을 위해 사역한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헌신한 사람이요, 주님이 십자가에서 보여주신 그 길을 따라 고난의 길을 기쁘게 감당했던 사람이라는 것을 증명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주님의 진정한 제자라면 오늘 본문의 모습과 같이 우리의 삶에 고난의 이력서가 채워져 나가야 합니다. 그때 세상은 우리에게 무엇을 이루었는가를 묻습니다. 고난당하는 내가 바로 실패자 아니냐라고 이야기하면서 우리를 인생에서 소망이 없는 사람, 비난받기에 또 비참한 자리에 합당한 사람으로 우리를 그렇게 깎아내립니다. 그러나 그때의 하나님은 우리에게 나를 위해 무엇을 포기하고 무엇을 겪었는가를 우리에게 물으십니다. 바울은 이 세상의 가치관을 완전히 뒤집어 놓습니다. 그는 가장 약한 자리에 있을 때에 자신의 무능함과 연약함을 깨달았지만 그 연약함 중에서도 그를 신실하게 이끌어 가시고 자신이 대단해서가 아니라 자신은 연약하지만 자신을 붙드신 강하신 능력의 하나님 때문에 내가 이 모든 일을 능히 감당할 수 있구나 하는 것을 날마다 깨달으면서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말씀을 듣는 우리 모두는 약함과 고난이 넘칠 때에 낙심하지 말아야 합니다. 바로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그 신실하신 손길을 잊지 않고 펼쳐주시며 그 가운데서 오히려 나는 약하지만 약한 그때에 강함이 되시는 주님을 경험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언제나 언제 주님의 은혜를 갈망하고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나갈까요? 경험적으로 우리가 아는 것은 우리가 연약하고 약하다고 느낄 때 주님을 찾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힘과 노력으로 아무리 모든 것을 다했다 할지라도 도저히 해결될 수 없는 그 상황 가운데 놓이게 될 때에 우리는 비로소 자신을 향했던 또 세상을 향했던 우리의 눈을 돌려서 우리의 시선을 주님께로 바라보게 되어 있습니다. 그때에 더 이상 기댈 언덕이 없을 때 우리의 온전한 힘과 방패가 되어 주시고 우리의 산성과 요새 되어 주시는 주님을 바라보게 되어 있고, 그 가운데 우리의 약함을 인정하면서 주님을 찾고 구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고난 가운데 약함 가운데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고난의 모습들이 차고 넘친다면 그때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 받을 기회인 줄 알고 주님 앞에 감사하며 나아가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고난이 우리 가운데 함께 있을지라도 그것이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통로가 됨을 기억하고 고난과 약함의 은혜 속에서 감사함으로 주님을 더욱더 붙잡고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